와, 오늘 초반에는 무늬 가비만 잡았고요. 이제 해금강 가가지고 전갱이 좀 큰 거 노리고 해봤는데 쏨뱅이만 잡았습니다. 이제 두 시간 남았습니다. 두 시간. U2 왔고요. 다른 전갱이 배들도 여러 척 보입니다. 자, 오 그램 지그에 대해서 바로 밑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와, 바람이 엄청 차. 와, 툭 떼는데. 와, 깨끗하게 묻네. 지금 이제 한 열두 시 다 돼가는 상황인데요. 엄청나게 바람이 참네요. 깊어가지고 거의 오 그램인데 사십 초에서 한 일 분 정도 내려갑니다. 히트! 오케이, 왔습니다. 어, 입질 약합니다. 우차, 게르치 크다. 우씨, 게르치. <laughs> 잠깐 밥 먹고 온 사이에 사자 참돔도 나오고 전갱이도 잡혔습니다. 전갱이 같다 이거는. 좋았어. 전갱이 같은데. 오, 제법 큰 놈이다 이거. 크다. 삼십칠. 와, 여러분, 대전갱인 줄 알았는데 사자가 안되네. 아쉽게. 아, 건드는데. 바닥에 오늘 전갱이가 드글드글한 느낌인데 넣는 족족 반응이 오거든요. 아, 입질 약하다, 약해. 휴. 아, 폴링 바이트. 으이짜. 평균 사이즈 괜찮습니다. 아, Good. 좋았어. 폴링 중에 물어핀. 오이구야. 오, 제법 힘 좀 씁니다. 우야. 이런 게 지금 느나 느나 나옵니다.
오케이, 폴링 바이트. 우차. 자, 평균 괜찮네. 유투가 지금 시기에 전갱이 낚시하는 분들이 와서 즐기기에는 정말 최고의 딱 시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시간 지나서 추워지고 그러면은 당연히 나오기는 나오는데 하루하루 패턴도 많이 다르고 편차가 좀 심해요. 잘 낚이는 날도 있고 좀 폭망 비슷하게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게 정말 힘든 날도 있고, 지금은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꾸준하게 좀 마리수 조항 평균 씨알 괜찮은 편이거든요. 전갱이 손맛 좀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시기를 좀 잘 맞추셔가지고 십이월 전에 좀 이렇게 와서 즐겨보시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으실까 생각이 됩니다. 아이고야, 화났다 화났어. 이야, 오씨 크다. <laughs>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지그헤드에도 반응이 이리 좋은데 편대는 아마 버버버버벅 할 거예요.
아,
자, 편대에 나온 첫 전갱이
네, 그냥 가운데 보고 하고 있거든요.
바지핀네.
그러니까 입구에 우리 그냥 아까 이제 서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입구에 하고 있는데
살짝
나중에 건너가야
입질이 살짝 옵니다.
나가요, 안 나가요? 아,
자,
모자라고 모자라고.
싱싱하다 싱싱해. <laughs>
어? 아, 여기 있네. 야, 야.
누나 누나 나옵니다 여러분. 와, 이게 전갱이 낚시죠. 마릿수 끊임없는 입질, 처음부터 끝까지 행복한 피딩 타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바닥을 찍고 한 두 바퀴에서 네 바퀴 감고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김없이 이렇게 입질이 들어옵니다. 어이구야, 좀 묵직하다요. 오우야, 좀 크다, 맞지? 우와, 좋다. 우와, 빵빵합니다. 하루 종일 잡으면 뭐 엄청나죠? 우와, 씨, 사이즈 살벌하다. <laughs>
이제 저번에 이제 못 넘어 우리 어, 아마
우차. 우와, 딱 크다. 우와.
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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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와, 이런 거 잡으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오늘 아주 짧은 시간, 요, 한 두 시간 정도?
야, 좋다 사이즈.
좋네. 오늘 짧은 시간 한 두 시간 정도 요 유투에서 전갱이 낚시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봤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와, 진짜 아까도 얘기를 드렸지만 꼭 한번 지금 시기 맞춰가지고 와서 즐겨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많이 잡았네. 드글드글합니다.